뜨뜨뜬 뜨뜨뜨뜨뜨뜨뜨뜬. 아니, 이 노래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. 역시 넥슨이야. 어? 봐봐, 역시 넥슨이라니까. 노래를 너무 잘 만들어. 어? 니들은 게임 운영하지 마라. 노래만 만들어줘 제발. 상시로 하겠습니다. 상시로. 상시로. 이 위 우르르 오호. 제발 제발 야 제발 제발 안돼 무자식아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니, 근데 한 번 정도는 삼성 한 번 정도는 나올만 하지 않나? 이 정도면? 맞잖아. 아! 아니, 이거, 아니, 씨발, 왜, 아니, 왜 보라색 보였다가 파란색으로 변함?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, 한 번만. 한 번만 주세요. 한 번만 주세요. 아, 진짜, 씨. 아니, 이 새끼 개사김. 님들 이 새끼 다 써봤죠? <laughs> 아니, <laughs> 내가 말했던 게 코토리, 코토리, 어. 아니, 얘 스킬이 말이 안 되던데? 스킬 범위가, 아니, 보고 놀랐음, 얘. 처음 그, 뭐야, 저거 써볼 때, 어, 드르르륵 하는데, 그냥 맵을 다 갈더라고. 아, 확실히 세다.
こっちに集まって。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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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させてあげるからね。
아이고, 오백 원. 아이고, 오십 엔 감사합니다. 와, 씨, 뭐야, 나 이상한데, 뭔가? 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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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<laughs> 오관통 일폭발. 좋다, 좋아. 이거다, 이거. <laughs>